이번에는 약용식물 5탄 대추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식물박사입니다. 밤에 잠 못 들고 뒤척이거나 일상에서 쉽게 피로를 느끼고 계신가요? 오늘은 달콤한 맛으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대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3분 안에 대추의 놀라운 효능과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대추는 동아시아가 원산지인 낙엽수로 보고도 먹지 않으면 늙는다는 속담처럼 건강에 이로운 식품입니다. 당도가 매우 높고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대추의 첫 번째 효능, 심신 안정과 불면증 개선입니다. 대추에는 신경을 편안하게 하는 성분이 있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대추차 한 잔이 편안한 밤을 선물할 겁니다. 두 번째, 혈액순환 개선과 혈관 건강입니다. 대추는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 장애를 겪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작용입니다. 대추의 비타민C와 폴리페놀 등은 면역력을 높이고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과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추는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대추차로 마시거나 말린 대추를 그대로 간식처럼 먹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삼계탕이나 약밥 등 한식 요리에 단맛을 더하는 재료로도 훌륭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당도가 높아 당뇨 환자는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과다 섭취 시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주세요. 오늘 대추에 대한 유익한 정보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대추로 건강한 몸과 편안한 마음을 가꿔보세요. 다음 약용식물 시리즈도 기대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